집 나와 스타렉스에서 산지 2주가 넘어가는 뽕이네 가족. 오늘은 직접 식량 채취까지 했다고 합니다. 노숙이 더 잘 어울리는 뽕이는 아주 신났다고 합니다. 한평 남짓의 공간이지만 온 세상을 마당으로 보고 있는 뽕이네 가족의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야, 이제 길거리에서도
태!
가자.
반장약을 태!
아, 됐다 됐다. 너가 뱉었다. 안 뺏었다. 엄마 아빠가.
다시 탐색합니다.
출발!
갈매기 겁나 귀여워. 와, 미끄러졌어.
<laughs> 갈매기가?
저희 집은 뽕맘이 낚시 좋아하고 저는 잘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의 대장부입니다. 내려가 보자. 물 진짜, 아, 뭐 찾았어? 맵싸리?
고동. 아니, 맵싸리가 아니고 얘는 이름이 다른 앤데.
어, 속에 있는 거야?
오, 얘도 맛있어.
가져가자. 라면에 할 수 있는 거야?
어.
아, 물 진짜 깨끗해. 저거, 야, 자기야, 자기야.
왜?
해파리, 해파리. 어, 해파리가 아니라 얘.
어, 해파리!
해파리야?
쟤 해파리야.
우와,
무서운 애야.
니네가 더 무섭다.
와, 너무 재밌다.
와. 와, 나 너무 재밌다. 너 이게 바다지. 무슨 해변가만 돌아다니고 있어.
아, 속마음 나온 거야 지금? 속마음 나온 거야? 해변가만 돌아다니고 있어. 아, 고동 삶아준다고 해서 봉투 가지러 갑니다. 뽕식이. 신발 신겼어. 그냥 발 걱정 없지 뭐. 가자. <laughs> 잘 간다. 아유, 마음 편하다.
찾았다.
아, 니네 엄마 들어갔다. 저 빵댕이는 모자이크 해줘야지. 빵으로. 뽕아, 가보자 엄마한테. <laughs> 뽕이 아빠. 엄마 잘 있어? 뽕아, 엄마 어딨어? 엄마. 어? 뽕이 엄마. 뽕. 야, 영락 없는 어촌 강아지다. 장화 신고 누웠어. 좋았어. 위에 지나가는 분들이 뽕이 신발 신고 잘 걷는다고 신기하다고. <laughs> 그치, 이런 데는 더 못 걸어야 맞는 거 아니야? 나도 걷기 힘든데. 의자. 진짜 바깥 강아지다. 아, 뽕아, 엄마 해삼 잡았대. 해삼. 바다의 산삼. 해삼. 뽕이 올라갈 수 있겠어? 역시 위험하대. 뽕아. 우와 우와, 우리 뽕이. 오, 달팽이 아니야? 어, 징그러워. 어, 눈만 없으면 먹고 싶다. 야, 진짜 엄마 개멋있다. 우와. 그 밑에 엄청 많다.
와. 이 정도는 괜찮.
아유, 고생했어. 우리 가자. 어. 그렇지 그렇지.
너무
이렇게 얌전하냐? 앞다리가 원래 저게 딱 저 길인데. 이모님 혹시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거 여기서 땄는데 뭐 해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삶아 까먹으면 돼요.
그냥 삶아서?
응, 까먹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초고추장 찍어가.
아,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삶아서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된대.
우와.
나이스. 오늘 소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해. 우와.
뽕아, 보말 파티, 보말 파티.
그럼 좀 더 잡을까?
신발이 날아간 바람에 <laughs> 여기를 또 왔습니다. 오케이. 새 신을 신으면 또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여행 중에 딱 요 정도. 야, 이거 진짜 이쁘다. 근데 내가 봤던 크록스 중에 제일 예쁘다.
짝퉁.
뽕이 신발은 빨간색 장화. 나는야 나쁜 마녀. 멋있는 인생이다. 현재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뽕이 산책을 마치고 해감 중.
해감주.
얘들아. 네.
막 미용실에 가서 머리 감고 그러니까 머리도 잘라버리고 <laughs> 오빠는 샴푸만 하고 나오고.
난 샴푸하고.
아, 너무 재밌다 오빠. 너무 바다도 예쁘고 내가 막 와 이렇게 좋은 곳이 한국에 있었구나 할 정도로 너무 구석구석 잘 가고 있고 그러면서도 아, 엄마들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지. 내가 좋은 거 많이 보고 제일 좋은 베스트로 우리 같이 여행 오자.
3년 전에 제가 이쪽에 쫙 차들 진짜 많았는데 그때 쪽 위까지 사람들이 꽉 차 있었는데 여기 땅이 다 젖었네. 야, 뽕이 좋아하는 솔방울 많네. 야, view 봐라. 뽕이 신났어.
이거 나 엄마 줘.
아빠 한 번만. 오늘의 저희 집입니다. 장작 사오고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진정한 노지캠을. 아, 오늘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화장실 설치를 할 거고, 오늘 불멍도 좀 할 거고, 고기도 꺼먹고 보말 멸치 칼국수도 해 먹을 거예요. 수납장 한 칸은 저희 의자, 뽕이 의자, 거의 나머지는 뽕이 간식이고, 여기는 잡다한 캠핑 용품들.
응, 오늘 소라가지. 소라게.
아, 소라가 아니야?
응.
뽕아, 니네 엄마 머리도 그렇고 뭔가 그 어촌의 젊은 여성 같다. 우리 어촌의 대들보. 그래서 득템한 화식. 아, 귀여워 자기야. 이렇게 뜯어.
우와.
너무 귀엽다.
왜 그렇게 줘?
뜯어 뜯어. 재밌잖아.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옳지.
맛있어.
이거 먹고 힘내서.
그렇게 주는 거 맞아?
보말 칼국수. 수제 보말 칼국수. 집 강아지 다 돼가지고 <laughs> 밖에 안 있는데 집에 올려달래. 그럼 뽕이 집에 있을 거야? 화장실은 이쪽에 있고요. 자, 드디어 갈킹이 같이 돼가지고 빼기 되게 좋겠다.
봐봐, 오빠. 잘 봐봐.
우와, 진짜 크다.
이거 봐.
나 그거 하나 주라. 먹어보자. 간이 돼 있다고?
응, 먹어볼래? 응. 앞에 이거 주둥아리도 떼줘야 돼.
주둥아리도 있어? 아, 입이 있는 거야?
주둥아리가 아니고.
징그럽네.
봐봐.
맛있네. <laughs> 좋다. 살짝 탄 것이 감성이요. 네 거야.
좋았어.
좀 포기란
없다. 와, 얘 왜 뜯어져 있냐?
내가 잡으면서 뜯었어.
에이, 얘 그거 대.
에이? 뽕이 많이 먹었다. 와, 냄새 미쳤지.
우와.
우리 먹다가 하나가 더 먹으면 이제 화나지. 안 뜨거울 거야?
어. 진짜 맛있는 고구마야.
와.
이 고구마 맛있지? 우리 옆집 고구마야.
아.
맛있지?
와.
와.
우와.
와. 내가.
잠깐만, 너무 뜨거우니까 자기 입 대면 안 되니까.
어. 헐.
아니야, 될까봐 먹어본 거야.
띵콩!
<laughs> 밥 안 먹겠네 이제.
좀 이따가. 맛있다.
어머, 엄마 멋있지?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 화로대 밑에는 호일 깔아가지고 밑에 재 떨어지지 않게 항상 노지는 깨끗하게. 여기가 볏짚이 있어서 편한지 <laughs> 저기는 되게 싫어하고 여기 되게 좋아하네. 여기 아까 누워까지 있던데. <laughs> 봐봐, 지 침대처럼. 뽕이 망아지야? 뽕아, <laughs> 거기가 너무 좋아. 아, 미쳐버리겠네. 뽕이야, 우리 나무하러 가자. 일로 와. 엄마가 또 보마를 잡아줬으니까 우리 나무를 캐오자. 오, 나이스. 예예예. 아, 끝났다. 물멍. 물멍 끝났어. 우와. 얘만 쪼개면 우리가 쓸 수 있어. 잠자리가 까다로운 뽕 녀석. 야, 엄마의 찐사랑이다, 야, 뽕아. 엄마 춥다 그랬는데. 와,
와.
뽕순이 훨씬 날린다 지금.
지금.
드디어 옷보다 빨래가 더 높아졌어. 손 한 번씩 <laughs> 찢어가지고 이렇게 메꾸고 있는 중에 재밌다. 이런 맛으로 사는 거지.
맞아.
노지기 때문에 각자 샤워를 하고 서로 쳐다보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laughs> 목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와, 연기나, 아, 아니구나, 가습기구나. 와, 나 아직도 연기가 나는 줄 알았어. 나 귀엽지? 고마워. 뽕이가 귀여워, 내가 귀여워?
뭐니 이거.
아, 뽕이 기대돼. 우리 집 view. 아, 앉았어. 자, 좋아. 아, 뽕이 뒤태 미쳤다. 뽕아, 거기 왜 앉아있어? 멋있긴 하다. 아, 사진 찍어주라고? 여기 있네. 뽕 수거하러 가는 아름다운 모습. 해가 너무 좋고 그래서 어닝을 처음으로 쳐보려고 합니다. 이거. 아, 거기서 뭐해? 엄마한테 가. 긴장감 넘친다. 아유. 아, 이게 그 아빠들이 캠핑 가서 자녀들 놀고 있으면 밥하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진짜 좋지 않습니까, 우리 뽕식이. 여기도 진짜 어두컴컴했었는데 진짜 저희가 화사하게 꾸몄어요. 이걸 몇 번이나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만큼 고생을 해서 자랑을 하고 싶었습니다. 야외 주방이 이렇게 다리를 달아주면 야외 식탁 완성. 여기서 조리를 할 겁니다. 주방 이렇게 이어져 있고 냉장고, 우리 침실. 현재 온도 20도에 무시도 안 켰음에도 너무 힘들어? 어이, 밥 먹어. 밥. 아, 영락없이 이거 뭐야, 시골 깬데 지금 먹을 것 좀 얻어 먹으려고.
밥 한 끼 주십시오. <laughs> 있잖아.
좋잖소. 네, 짜장 왔습니다. 보통 계란 후라이를 올려놓잖아요.
네.
근데 저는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계란 후라이를 아껴서 그 짜장이 스며들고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먹자.
네. 네.
그 콩나물 국밥 먹듯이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좀 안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안에 숨겨놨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안 드린 게 아니라서요. 열심히 드시고 듣고 계신 거죠?
음!
너무 맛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강아지도 귀엽네요. 인간이고 싶다. 식당 view 미쳤다. 아, 노지에서는 조금 부끄럽지만 봉지를 깔고 응고제를 넣으면 이제 다 응고가 예쁘게 됩니다. 아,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laughs> 뽕이 나가고 싶어가지고. 오빠 알려줄게. 이게 봐봐, 봐봐. 봐봐 여기.
내가 해줄게.
아, 이거 어려. 아, 다쳐 다쳐.
아니, 잘 봐봐.
아니.
이렇게 접어. 그 다음 눌러. 그 다음 넣어.
우와.
짠.
뭐야?
열심히 왔네. 열심히 쉬고 돌아왔네.
돌아왔냐?
왔던 백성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laughs> 야, 의상 죽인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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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멍멍멍멍. 어디서 피아노 소리가?
강아지의 슬픈 음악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드디어 완전체로 목욕하러 갑니다.
할 거니까.
목욕탕 가야 되니까. 오케이.
오빠 몇
설렌다. 최고였다. 뽕이는 뭐 이것저것 작업하고 있어도 산책할 때 아니면 또 이렇게 잘 쉬어줍니다. 이게 얼마나 고마운지. 그냥 그런갑다 하고. 물 생긴 거야?
여기가 습해져서.
우와! 유황 그것처럼 됐나봐. 아직도 따뜻해?
와, 뜨거워.
오!
흰 계란 봐봐. 겁나 맛있겠다. 뜨거 뜨거.
겉이 구워져 버렸네. 우와!
익었어, 오빠 봐봐. 치가 않고 안에는 완숙.
우와, 너무 익었네. 진짜 대박이다. 오야 오야, 어유 맛있어. 아니, 이게 얼음컵이 생각보다 1,000원씩 해가지고 그게 그것이다 싶어서 이제 트레비 먹고 나면 여기다가 담아 먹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목욕도 둘 다 했고 허세를 많이 부렸기 때문에. 스타벅스 같아. <laughs>
얼핏 봐, 얼핏, 얼핏.
이렇게 보면 우와, 스타벅스 드시나 봐요.
<laughs> 얼핏, 얼핏, 얼핏.
사이다 병색이야. 아빠 말 그만해, 뽕아.
아빠 사랑해? 사랑하면 낼름. 오케이. 뽕이 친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뽕아 비가 많이 온다. 산책 갈까? 뽕이야? 오늘 파도 장난 아니지. 하늘도 믿기지도 않는다. 이게 진짜 영상이 안 담긴다. 빨려 들어가겠다, 야, 진짜. 우와, 뽕아 들어와. 컷.